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하고 있는 어, 대지 면적이 육십일 평이고 어, 주택은 무허가 미등기 주택인 아주 깨끗한 촌집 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당도 뭐 정갈하게 되어 있고요. 어, 수도 뭐 장독대 다 있고, 주택은 보면은 천장에 서까래가 살아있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손을 본 주택이고요. 방도 어, 두 개를 터가지고 하나의 사이즈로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주방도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세탁실 겸 샤워실인데 화장실은 없는데 화장실은 바깥쪽 창고 있는 건물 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폴대는 아궁이가 있고 장독대가 있고 아래채가 있고요. 창고 건물이 있는 매매 금액은 구천만 원입니다.